마포구는 서울특별시 옥외 광고물 수준 향상 자치구 인센티브에서 좋은 결실을 맺었는데요. 이는 옥외광고협회와 마포구의 노력으로 맺어진 결실입니다. 옥외광고협회는 관내 깨끗한 거리 조성을 위해 정기적으로 총회를 갖는데요. 지난 이십팔 일 메리골드 호텔에서 옥외광고협회 마포지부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.
지난 이십팔 일 메리골드 호텔 일 층에서 옥외광고협회 마포지부 정기총회가 개최됐습니다. 옥외광고협회 마포구 지부는 옥외 광고물 등의 효율적인 관리와 옥외 광고업의 건전한 발전 및 종사자의 품위 향상을 위해 설립된 사업자 단체입니다. 이번 행사에서는 옥외광고협회 서울시 지부장 및 각 구 지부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민의례 및 윤리강령 낭독, 내빈 소개, 표창 수여 등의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우수 옥외 광고업 종사자 주식회사 에스디아이 플래닝 강우진 씨, 아름선 디자인 최미진 씨가 구청장 표창을 도시환경국장으로부터 수여받았습니다. 이후 장학금 및 이웃돕기 성금 전달, 내외빈들의 개회사 및 축사로 마무리됐습니다. 그동안 옥외광고협회 마포구 지부는 서교루, 월드컵로 등 간판이 아름다운 거리 조성 사업과 불법 광고물 추방 캠페인 등 마포구의 도시경관을 위해 그 어떤 자치구의 지부보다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